안녕하세요. 효도효플래너 리즈홈즈 이효섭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 능평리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근데 한번 보고 나왔는데 지금 깜짝 놀랐어요. 너무 넓어요. 사용 면적은 이제 삼십이 평과 이십팔 평 두 개 동 총 열여섯 세대 분양하는 현장이고요. 오늘 영상은 제가 어, 기준층 세대와 테라스 세대를 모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테라스 세대는 두 세대 중에 한 세대가 남아있기 때문에 잔여 세대가 한 세대밖에 없다는 점 참고하시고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능평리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입지 조건 굉장히 좋습니다. 분당 판교나 서울 강남, 어, 뭐 송파, 잠실로 나가는 광역버스 버스 정류장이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도 굉장히 좋고, 자차 이용하실지는 뭐 분당 이십 분, 강남 사십 분, 오십 분 참고 부탁드리고 한번 제가 전실부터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차는 세대당 한 대씩, 어, 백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장입니다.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전실 공간 나왔습니다. 현관문으로 들어왔더니 제가 아까도 말씀, 미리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넓고 큼지막한 현장이라고 말씀드렸죠. 전실 또한 굉장히 넓습니다. 키 큰 장 세 칸 설치되어 있고요. 굉장히 높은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일리 슈즈 보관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다 신발 쫙 깔아놔도 신발 컬렉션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닥과 벽면은 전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이쪽에 일광 일괄 소등 스위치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자, 첫 번째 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방이 몇 개예요?
자, 방이 세 개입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포 베이 구조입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창이 나와 있고요. 이쪽에 어, 이제 시스템장으로 드레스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고 큼지막큼지막하죠. 아무래도 집이 가격이 저렴해요. 사이즈 대비, 어, 지역 대비 굉장히 가격이 저렴해요. 대신 시스템 에어컨은 달려있지 않네요. 가장 큰 장점은 굉장히 넓고 창호, 큰 창호들이 이렇게 채광창들이 달려있다는 겁니다. 이쪽에서 환기도 가능하네요. 옆에 다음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넓어요. 자, 이쪽은 방이 굉장히 작아 보여요. 근데 그렇게 작진 않고 그냥 일반 삼십 평대 아파트 작은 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이쪽에도 큰 환기창 겸 채광창 나와 있습니다. 자, 이쪽에다가는 뭐 책상 같은 거 놓으셔도 되겠지만 혹시라도 붙박이장 같은 거 꾸려질 거면 이쪽에다 꾸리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아직 꾸며놓지 않은 현장입니다. 어, 여기 전실에서 들어와서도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함을 마련이 되어 있네요. 이쪽에다가는 뭐 차키라든가 뭐 디퓨저 아니면은 평상시 마스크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닥은 전부 강마루고 벽지는 전부, 벽면은 전부 실크 벽지입니다. 욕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넓어요. 아주 넓습니다. 어, 거울형 수납함과 변기, 세면대 적당한 거리까지 둬서 마련이 되어 있고, 무엇보다 빌라에서 좀 보기 힘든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샤워기와 욕조 설치되어 있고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아쉬운 점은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지 않지만 아쉽다면은 직접 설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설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은 정남향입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제 한 사 인용 소파 나와져 있고, 이쪽에다 화분 같은 거 하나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굉장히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현장입니다. 역시 요즘은 메인 등이 없네요. 이쪽에 레일 조명으로 아트 월을 비춰주고 있는데 아트 월은 전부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했습니다. 저녁에 이 라인 등만 켜놓고, 어, 거실에서 와인 한잔 하면 굉장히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요. 자, 엘디케이 구조, 어, 다이닝 룸 공간입니다. 이쪽에 사 인용 식탁 놓아져 있고, 굉장히 더 큰 식탁, 더 큰 식탁 설치한 다음에 가족들 간에도 거리두기 하면 좋죠. 어, 거리두기 하셔서 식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쁜, 어, 이제 식탁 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는 양문형 냉장고 두 대 설치하고도 좀 남아요. 설치하고 이만큼 남을 것 같네요. 굉장히 좋아요. 자, 십일자형 아일랜드 식탁 구조입니다. 삼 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 후드 설치되어 있고, 이쪽에는 이제 환기창까지 놓아져 있습니다. 와이드형 싱크볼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공간이 남아요. 이쪽은 여러분들께서 요즘에 가장 좋아하는 홈바, 그쵸? 네, 홈바 같은 거 하나 딱 설치하신 다음에 이쪽에다가 뭐 커피 머신이라든가 아니면은 비싼 양주 같은 거 올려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목적실 한번 보러 가시죠. 다목적실 공간입니다. 굉장히 넓죠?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뭐 가로로 놓으셔야 되고 일자로 놓으셔야 되고 뭐 어떻게 놓으셔도 될 만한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다목적실 공간입니다. 옆으로 나가면 테라스예요. 옆으로 나가면 테라스인데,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해당 현장 계약이 됐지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유는 무엇이냐? 자, 좀 이따 제가 테라스 한번 보여드릴 건데, 여기 앞에 자작나무가 있어요. 그죠? 이 자작나무가 위로 이렇게 쭉 자라고 저 다음 자작나무가 경계예요. 그 뒤로 테라스 세대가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저 설명 도와드리고. 자, 마지막 안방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포베이 구조라 굉장히 넓어요. 예, 역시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엄청 넓어요. 엄청 피씨방을 차려도 될 정도로 굉장히 넓습니다. 네, 가구 배치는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도 또 이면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환기도 굉장히 좋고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군더더기 없이 굉장히 좋은 넓은 현장이네요. 부부욕실 공간입니다. 부부욕실 공간에는 욕조가 없는 대신 굉장히 넓은 샤워 파티션, 샤워 공간이 나오고 있고, 이쪽에는 환기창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와 변기, 그리고 거울형 수납함까지 모두 보여드렸고요. 이제 테라스 세대 한번 보러 가시죠.
네, 테라스 세대로 왔습니다. 어, 좀 아쉬운 점은 좀 더 좁아요. 이 테라스 세대는 방금 보여드린 영상의 집보다는 좀 더 좁아요. 하지만 눈썰미가 없으신 분들은 구분 못할 정도로 좀 더 좁은 현장이고, 어, 다른 구조보다는 테라스를 중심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냐하면 한 세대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대신 가격이 이천만 원 더 저렴합니다. 자, 가시죠. 자, 테라스 여기부터 시작입니다. 한 일 점 오 미터 이상 되는, 어, 나무 데크 테라스로 시작을 하죠. 자, 이쪽에서 가가지고 이렇게 굉장히 프라이버시한 테라스를 만끽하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옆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작나무를 지나서 여기까지도 다 내 땅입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넓은 테라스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옆에는 전부 다 이렇게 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프라이버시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경계선이에요. 어, 여기 지금 제 보인 나오나요 지금? 예, 여기가 따로 펜스가 쳐지진 않아요. 펜스가 쳐지면은 좀 분위기 삭막하고 좀 보기 안 좋을 수 있어가지고, 대신 요 자작나무가 한 이만큼 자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라이버시도, 어, 지켜줄 수 있고 우리 집 테라스의 분위기까지 아주 아늑하게, 어, 해줄 수 있는 현장입니다. 굉장히 넓어요. 이쪽에서 뭐 바베큐 파티고 뭐 반려견들 뛰어놀고 자녀분들 뭐 여기서 작은 수영장 만들어서 물놀이 하셔도 되고 뭘 하셔도 되는 웬만한 전원주택보다 <laughs> 넓은, 아주 넓은 테라스 마당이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자, 한 세대밖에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거 이거는 제가 올리고 나서 만약에 바로 계약이 된다면은 지금 또 손님 오실 예정인데 계약이 되면은 계약이 된다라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마치지 말아주세요. 여기 뒤에 한번 보여주세요. 자, 여기 방에서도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방에서 나올 수 있는 현장입니다. 자, 이것으로 <laughs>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